교육을 해드릴 장비는 아스트랄 150이라는 제품이에요. 먼저 교육에 앞서 시장의 간단하게 상황을 말씀드리면 현재 국내 홈 벤트 시장에 이 레스메드의 아스트랄이라는 제품과 그리고 필립스의 트릴로지라는 제품 두 가지가 거의 국내 점유율을 80% 이상 차지하고 있고 아마 수도권만 봤을 때는 90%가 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두 모델을 많이 보시게 될 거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간단하게 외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중요한 것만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3번 바람이 나오는 곳, 압력, 볼륨이 나오는 곳, 그리고 여기 1번은 상황에 따라서 서킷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그 상황에 따라서 여기에 꼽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고, 후면에 보시면 여기 산소를 꼽는 곳, 산소 연결은 auto flow meter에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전원 코드 꼽는 곳. 인공호흡기 환자한테 인공호흡기 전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예전 얘기긴 하지만 그 일본의 지진이 일어났을 때 그때 이제 전원이 차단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안타깝게도 돌아가셨죠. 그렇기 때문에 인공호흡기는 전원이 항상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액정 화면입니다. 화면에 보시면 뭐 중요한 거 설명드리면 상단에 보시면 환자분 알람이 뜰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스탑이라고 나왔지만 스타트 버튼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환자 흉부 모양은 환자의 모니터링 값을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V체크, 여기는 환자의 세팅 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그리고 기기에 대한 인포메이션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다음 보시면 여기 더 자세히 나와 있네요. 방금 설명드렸던 부분하고 하단에 보시면 환자분 모니터링 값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환자분의 세팅 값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환자분 세팅을 하고 환자분 모니터링 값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 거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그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기기의 그런 configuration이라던가 세팅 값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 페이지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 부분은 이제 뭐 액정화면에 나오는 부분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성인분이 쓰고 있나 소아가 쓰고 있나, 그리고 서킷 타입이 여기 보면 세 종류가 있는데 보통 병원에서 많이 쓰는 게 이 타입일 거예요. 여기 single limb, mid, 뭐 leak라고 있는데 보통 패시브 서킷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이 부분을 보통 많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다른 종류의 액티브 서킷, 그리고 double limb 이렇게 되고요. 다음은 bottom bar인데 아래 보시면 스타트가 나올 수도 있고 컨펌이 나올 수도 있고 stop vent가 나올 수도 있고 화면 아랫부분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여기 보시면 Enter Clinical Mode라고 해서 보시면 이 부분이 나와 있는데 자물쇠가 항상 잠겨 있을 거예요. 자물쇠가 잠겨 있으면 선생님들께서는 그냥 모니터링 값만 확인하실 수 있어요. 환자분 모니터링 값이 얼마, 세팅 값이 얼마 확인이 가능하시고, 만약에 의사 선생님들께서 오더를 내려주셔서 세팅 값을 변경해야 된다라고 하면 여기는 자물쇠를 3초 동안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20분 동안 자물쇠를 풀 것인지 unlimited 계속 풀어줄 것인지가 뜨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20분. 왜냐하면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잠궈 주시면 좋지만 워낙 바쁘시기 때문에 이거를 빠뜨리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랬을 경우에 자동적으로 20분 후에 잠겨줘야지 다른 분들, 예를 들어 보호자분들이 터치해서 설정을 바꾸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20분으로 풀어줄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모니터링 화면입니다. 모니터링 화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흉부 모양을 누르면 모니터링 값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waveform, wave다 그래서 숨이 가다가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고요. 여기 보면 모니터링이에요. 모니터링에서 중요한 값을 먼저 말씀드리면 VT, tidal volume, tidal volume이 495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respirate 15번, 호흡수, 그리고 흡기 시간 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환자분 최고 압력이 25까지 들어간다는 거. 이거는 환자분의 모니터링 값이기 때문에 수시로 조금 조금씩 변동이 돼요. 하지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게 되면 평균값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490, 480, 뭐 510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뜬금없이 갑자기 뭐 200, 700 이렇게 나오면 이거 뭔가 이상하다라고 느끼시면 감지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간혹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Tidal volume, 호흡수 뭐 이 정도, 이 두 가지 정도만 체크해 주셔도 환자분 상태 가늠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은 여기에 보시면 이제 설정입니다. 이 V체크 누르면 설정으로 들어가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PEEP, 숨을 다 내쉬었을 때 남아있는 압력 5, 그리고 숨이 들어갈 때 500 tidal인데요. 500이라는 공기가 훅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500이라는 부피, 예를 들어 우리 맥주 500잔이죠. 그게 500cc인데 밀리리터랑 단위가 똑같아요. 그러면은 500잔 정도가 환자가 숨이 들어갈 때 들어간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런 호흡이 몇 번 들어가느냐? 분당 15번. 분당 15번을 이거를 1분 동안 15번 하신다는 얘기고요. 그렇다면 TI, time inspiration인데 숨을 그러면 몇 초 동안 들여 마시냐? 1초.
1초 동안 들여마신다는 그런 거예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나머지 두 개는 일단 건너뛸게요. 자, 그리고 다음에 보면 세 번째 알람 종 모양 표시가 있는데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보면 VT, tidal volume, VT, 이거는 tidal volume인데 I는 inspiration, E는 exhalation. 그래서 들어갈 때의 공기의 숨, 나갈 때의 공기의 숨. 이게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정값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래는 최소값, 위에는 max값. 그래서 지금 가운데는 환자분의 모니터링 값인데요. 예를 들어 지금 환자분이 480이라는 tidal을 내쉬고 계신데 만약에 100이 안 된다. 그러면 알람이 low VT라고 뜰 거예요. 뜨는 장소는 여기 뜨게 될 거고요. 반대로 2500이 넘어간다. 그러면 high VT라고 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보면 뭐 MVI, minutes volume이거든요. 이거는 한 번 들어갈 때 공기의 양이라면 이거는 분당 들어가는 공기의 양이에요. 그래서 5.6인데 만약에 3.0이 안 되면 low MVI, 반대로 여기에 뜨면 high MVI라고 뜨는 거죠. 네, 알람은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간혹 보면 실수로 알람 세팅값을 좀 타이트하게 잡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5.6인데 여기를 5로 한다, 아니면 여기를 뭐 7로 한다 이러면 환자분이 낮에는 괜찮으실 수 있는데 밤에는 아무래도 움직임이 아예 없고 숨이 얕아지다 보니까 이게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세팅이 5인데 예를 들어 4.8, 4.7 그러면 밤 사이에 계속 울릴 거예요. low MVI가 밤 사이에 계속 울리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 상태가 괜찮은데 알람이 너무 타이트하다라고 확인이 되시면 이 정도는 조절해 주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자, information인데요. 이 부분은 그냥 뭐 예를 들어 알람 페이지에 보시면 알람이 몇 시 몇 분에 어떤 알람이 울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뭐 세팅에 가면 몇 시 몇 분에 세팅을 뭘 바꿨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 페이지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서킷에 대한 설명인데요. Passive circuit, active circuit 보통 이 두 가지를 많이 쓰세요. 그런데 특히 서울의료에서는 passive 타입을 많이 쓰세요. 그래서 passive 타입의 장점이 뭐냐? 한 줄이에요, 한 줄. 그리고 이쪽에 leak port가 있어요. 그래서 바람은 여기서 조금 새고요. 한 줄로 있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도 관리가 편하시고 보호자분들도 집에 가시든 요양병원 가시든 관리가 편하신 장점이 있어요. 뭐 active circuit은 보시면은 한 줄이 있고 얇은 한 가닥이 있어서 여기에 밸브에 열었다 닫아줬다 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의 장점은 passive보다는 보다 정밀하게 환자분 모니터링 값을 캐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원래 기본이 이거였다면 요즘 추세는 보다 환자분이 사용하시기에 간편하게끔 관리하기에 간편하게끔 가다 보니까 passive 타입을 많이 사용하시죠. 그리고 조금 중증이신 분들은 보통 중환자실에 조금 더 오래 계시더라고요. 네, 그런 추세로 가더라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킷이 뭐 얇은 가닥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 가운데 있는 이런 포트를 이 부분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고요. passive circuit을 쓸 경우에는 여기가 뭐 잘은 안 보이지만 막혀 있는 거예요. 막혀 있는 거를 쓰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passive, active circuit에 따라서 포트, 사용하는 포트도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제 그 포트에 따라서 서킷 연결이 보면 passive 같은 경우에는 한 줄로 쫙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active 같은 경우에는 한 줄이 쭉 가고 얇은 줄이 따라 붙어서 여기 끝에 밸브에 붙는 거죠. 네, 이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줄짜리 이렇게 써서 마스크도 쓸 수 있고 기관지 절개 튜브, 기관지 절개 환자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active도 마찬가지로 마스크, 기관지 절개 이렇게 기관지 절개, 마우스피스 이런 것도 쓸 수 있고요. 마우스피스라고 그냥 환자분이 기관지 절개 하지 않고 입에 물고 쓰는 거예요. 근데 국내에서는 저도 이 일을 한 13년 하면서 한 번 봤어요. 마우스피스를 하시는 분들. 거의 보면은 국내는 NIV 마스크나 기관지 절개 두 가지로 많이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외국에서는 종종 이 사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그 ventilation mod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서울의료원에서 이제 passive 타입을 많이 쓰다 보니까 passive에 설정했을 경우에 나오는 모드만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보면은 passive에서 주로 쓰는 게 이제 여기에 보시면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다 압력으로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압력으로 설정한다라는 말이 환자분이 숨을 들여 마실 때 폐에 가해지는 거를 압력을 준다는 거예요. 공기 양을 주는 게 아니고 환자분이 숨을 쉴 수 있게끔 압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압력 모드, pressure mode라고 하고요. 보시면 ST 모드, PC 모드, CPAP 모드, iBox라고 하는데 이렇게 모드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모드는 보면은 인공호흡기 모드를 가장 기본적으로 나누면 환자분이 자가호흡을 하는 모드, 환자분이 호흡을 이끌어가는 모드, 자가호흡, 기계가 환자의 자발호흡 무시하고 기계가 이끌어가는 모드가 있어요. 근데 이거의 두 개의 공통점 이렇게 모아봤을 때 교집합이 있거든요. 교집합이 뭐냐면 숨은 환자가 이끌어가는데 간혹 예를 들어 호흡수를 15번 세팅했는데 환자분이 10번만 숨을 쉰다. 그러면 그때 기계가 관여를 해서 5번을 채워주는 거예요. 네. 그런 모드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 모드들이 다 이 세 가지가 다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CPAP 빼고 이 두 가지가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세요. CPAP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보통 우리 양압기 아시죠? 그냥 코골이 수면 무호흡 할 때 CPAP, CPAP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공호흡기 한 가지 모드가 CPAP이에요. 그래서 수면 무호흡 하시는 분들이 쓰는 게 CPAP 모드. 인공호흡기 모드의 한 가지이기 때문에 인공호흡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CPAP은 좀 다르고요. 이 두 가지 모드가 환자가 호흡을 하지만 환자가 호흡을 많이 안 할 경우에 기기가 도와준다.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거는 CPAP 모드인데요. CPAP 모드는 딱 한 가지만 설정이 돼요. 그러니까 5라는 압력이 설정이 되고요. 5라는 압력이 환자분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기도를 살짝살짝 열어줘요. 다음 숨을 쉴 수 있게끔. 보통 기도가 막히면 그때 코를 하고 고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를 골지 않게끔 압력만 계속 넣어주는 거고요. 네, 요즘에는 한 가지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CPAP이라 그래서 C가 continuous, 계속 쭉 나간다는 의미거든요. P는 당연히 뭐 positive airway pressure인데 pressure를 계속 준다라는 얘기인데 요새는 C 대신 A를 많이 써요. Auto. 환자분이 막혔다. 그럼 압력을 하나 올려줘요. 열어줘요. 또 주무시다 막혔다. 압력을 또 올려줘요. 또 열어줘요. 그런 식으로 auto CPAP 보통 많이 쓰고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여기 ST 모드입니다. ST 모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거를 뭐 보면은 뭐 increase IPAP to achieve 뭐 나와 있는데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improve ventilation, 환기가 늘어나고 decrease work of breath라 그래서 뭐 환자분 호흡근에 무리가 덜 간다 뭐 이런 얘기, 뭐 RR이 줄어들고 tidal이 올라가고 decrease CO2, CO2 extension이 빠진다, O2가 증가한다 뭐 이런 건데요. 이거는 사실 뭐 다른 모드도 다 그래요. 다 그런 거고요. 보시면 setting and style을 설명드리면 ST 모드에서는 두 가지 압력, 들어갈 때 압력, 내쉴 때 압력, 호흡수 설정. 그리고 ST 모드의 장점은 TI, 흡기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max가 1.5초, minimum이 0.2초. 그래서 환자분이 자기가 1초로 쉬고 싶으면 1초 오케이, 1.5초 오케이, 2초? 아, 기계가 안 돼. 1.5초만 쉬어. 0.2초면 환자가 호흡이 너무 많이, 예를 들어 COPD 환자 호흡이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런 분들 예를 들어 minimum 값을 조절을 하면 환자분은 숨을 더 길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설정을 해서 환자분이 숨을 그 안에서 쉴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PC 모드인데요. PC 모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TI가 그냥 고정값이에요. 그냥 이거는 1초. 환자분의 호흡을 시작해도 그냥 환자분은 1초만 쉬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COPD 환자분들처럼 숨이 가빠서 막 0.2초, 3초 이렇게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우리가 보기에도 되게 힘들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 보이잖아요. 이런 분들한테는 그냥 아예 고정값으로 1초 딱 설정을 해놓는 거죠. 네, 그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iVAPS라고 있는데요. iVAPS는 사실 굉장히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이거는 전문 간호사, 저희 뭐 이렇게 전문 간호사분이 오셔서 이거 가지고도 한 3시간 정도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뭐 굉장히 심오하고 serious하고 뭐 제조사가 밀고 있는 모드긴 한데요. 이 레스메드에서는 iVAPS라고 하고요. 필립스 벤트에서는 AVAPS라고 해요. A로 해가지고. 근데 의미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게 뭐냐? 보면은 target VA라고 해서 alveolar라고 하는데요. alveolar가 뭐냐? 그냥 일반 모드에서는 공기를 예를 들어 뭐 300이든 압력이 10이든 20이든 넣어주잖아요. 그래서 호흡을 하는데 이거는 폐 안에 있는 폐포의 실질적인 환기를 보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계산하는지 모르겠으나 이 폐포가 분당 뭐 7.0리터의 환기를 해주게끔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같은 압력을 설정을 해도 환자분이 어쩔 때는 뭐 6.8을 쉬었다 그러면 기계가 일부러 압력을 올려서 7.0을 맞춰주는 거고요. 환자분이 뭐 예를 들어 8을 쉬었다 그러면 기계가 압력을 낮춰주면서 8을 맞춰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알고 계시면 되세요. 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어렵고 뭐 각 제조사에서 의료진분들을 모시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하지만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많이 사용을 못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이렇게 쓰는 모드를 많이 봐야 저도 뭐 의사 선생님한테 좀 더 여쭤보고 환자분의 임상적인 부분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많이 못 쓰고 있어서 저도 이제 뭐 많이 해드릴 말은 없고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다음은 자, 알람이에요. 알람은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빨간색 중요한 알람, 노란색 조금 덜 중요한 알람. 하지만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모든 알람은 <laughs> 다 중요하다는 거. 네, 아시죠? 환자분이 여기요, 보호자분 빨리 오세요. 뭐 이렇게 모든 알람은 다 중요합니다. 다음은 자, 이거는 알람 세팅 값이에요. 아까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가운데 보면 환자분 모니터링 값, 아래 로우 값, 여기 보면 max 값 이렇게 세팅이 되고 환자분 상황에 맞춰서 컨디션에 맞춰서 알람이 울리면 조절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다음은 apnea response라고 해서 apnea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apnea가 뭐냐? apnea는 무호흡이에요. 그 환자분이 무호흡이 생겨서 숨을 안 쉰다. 그러면 여기 설정에 따라서 뭐 apnea가 떴을 경우에 CV 모드로 패턴을 바꾼다든가 PC 모드로 패턴을 바꾼다든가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disconnection alarm이라고 해서 이 disconnection alarm은 여기에 보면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알람에 보면은 알람 1, 2, 3, 4가 있고 여기에 보면 disconnection alarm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지금 모니터링 값이 60이에요. 그리고 설정은 75인데 이거는 뭐냐?
예를 들어 기관지절개 환자인데 기관지절 trachea tube가 이렇게 있는데 기관지절개 튜브가 딱 맞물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게 살짝 빠졌어요. 살짝 빠졌어. 그래서 환자분이 숨도 들어가는데 leak도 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애매하거든요. 이거 disconnect 올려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게 기준값이 제조사마다 갖고 있는데 이거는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값은 그냥 잘 연결이 돼 있어도 서킷의 저항이라든가 이런 걸 계산해서 수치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처음에 환자분한테 적용을 했을 때 이거를 확인해 보면 60이라고 하면 그거에 따라서 살짝 빠졌을 때를 염두에 뒀을 때 이 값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매하게 걸려있을 경우, 그리고 또 다른 경우로 기관지 안에 보면 trachea tube 안에 보면 벌룬이라고 있잖아요. 풍선. 풍선이 바람이 빠지면 기도가 이렇게 있으면 튜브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벌룬을 잘 안 채워주면 여기서 막 돌아요. 그 튜브가. 그래서 여기 딱 맞아줘야지 바람이 역으로 새는 게 없거든요. 근데 바람이 안 채웠을 경우에는 역으로 새면서 leak를 울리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도 이것 때문에 disconnect 알람이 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벌룬을 채워주시고 설정 모니터링 값을 보시고 그 다음에 설정된 거를 조금씩 바꿔줄 수 있는 거죠. 네, 이거는 그렇게만 봐주시면 되고, 이거는 좀 제가 설명드리지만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disconnect 알람이 울리시면 현재 본원에 있는 저희 인공호흡기에 붙어있는 전화번호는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 무조건 저한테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궁금하신 거 disconnect 알람이 너무 많이 울린다 싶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하면서 아니면 영상통화하면서 이거는 충분히 해결해 드릴 수가 있어요. 이 disconnect 빠진 게 없는데 disconnect 알람이 울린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의심해 보시면 되시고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저랑 같이 전화하면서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니터링 값, 세팅 값 이렇게 넘었을 경우에는 disconnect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면은 waveform, 여기에 보면 모니터링 흉부 모양 누른 다음에 모니터링 보시려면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 waveform은 여기 보면 환자분의 호흡이 남아있다가 들어갔다가 남아있다가 들어갔다가 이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clears throat> 그래프로 보는 경우는 뭐 환자분 호흡을 한 번의 호흡을 관찰하는 게 아니고 여러 번의 호흡을 관찰할 때 웨이브를 많이 보시죠. 네, 그런 것도 있고, 환자분 자가호흡으로 들어갈 경우에 이렇게 표시가 돼요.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그런 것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다음은 네. 이거는 모니터링 스크린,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모니터링 화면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tidal 그리고 호흡수, 이 부분은 환자들이 어느 정도 평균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조금씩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는 마지막으로 트렌드인데요. 트렌드는 보면 뭐냐, 여기 잘 글자가 조금 작아서 안 보이실 텐데 medium 값이 있고 95% 값이 있고 5% 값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 약간 중간 밝기가 환자분의 보통 이제 이거 보면 그래프 하나가 하루하루 값이거든요. 그날 그날 하루 하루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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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데 medium 값이 한 이 정도가 나오고 뭐 max로 나왔을 때 95% 값이 이 정도, minimum 이렇게. 보통 뭔가 이렇게 평균을 냈을 때의 단점이 max 값이랑 minimum 값 때문에 중간 값이 흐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평균의 단점인데 95% 값이랑 5% 값을 제외하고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거 보실 때는 아마 맨 위에 거나 아래 거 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가운데 값으로 평균을 내겠죠. 아, 이 환자분은 예를 들어 뭐 leak가 이 정도가 있다. 아니면은 MV minute volume이 아 이분은 보통 이 정도에서 뭐 1에서 뭐 한 4 정도가 평균 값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트렌드는 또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걸로 일단 오늘 마무리 해드리고요. 네.